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31편, 132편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겸손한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다윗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시를 통해서 살펴볼 텐데요. 31편, 131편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였나이다. 할렐루야. 다윗의 모습을 요 한 절만 봐도 너무 잘 나타나 있어요. 뭐요? 자기 마음이 교만하지 않았대요. 눈이 오만하지 않았대. 시편 1편에 가면 우리가 지나왔는데 이렇게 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이게 복 있는 사람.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것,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인데 오늘 다윗은 겸손한 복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이 교만하지 않았고 눈이 오만하지 않았고 그리고 큰 일과 감당할 내 능력 밖에 어떤 일들을 하려고 힘쓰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의 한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아는 사람, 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내 능력이 어디까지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능력의 바깥의 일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는 거죠. 자, 만나를 매일 내리시는 능력은 주께 있는 거죠. 그 만나를 매일 거두러 가는 것은 누구의 몫이냐면 사람의 몫이죠. 야, 내리는 것까지 내가 하겠다. 이거 교만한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다윗은 왕이 되고 난 뒤에서도 늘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주께 나갔죠. 그래서 다윗이 무명의 목동일 때부터, 그리고 사울 왕의 신하요 장수에 있을 때도, 또 왕이 되고 난 뒤에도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낮은 자세에서 떠나지 않죠. 그 모습에 대해서 한 번 더 반복을 하는데요. 2절에 보시니까 이렇게 돼 있죠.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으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젖된 아이와 같대요.
이제 젖을 먹는 어머니의 품속에 파고들어서 젖을 먹는 그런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품에 거했다라는 거죠. 이 성품은 예수님의 성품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은 온유한, 성품이 온유하십니다. 자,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도 늘 아바 아버지의 뜻을 묻죠. 아버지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늘 그 아버지를 향해서 기도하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예수님은 아버지를 향하여서 기도하죠. 자, 그 자세가 바로 겸손한 자, 복 있는 자가 하는 자세죠. 32편에, 132편에도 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할렐루야. 131편에서 다윗의 겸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오늘 132편 시작하면서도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 131편은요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 자신의 시예요. 근데 132편은 공식적으로 작가 미상의 시예요. 그런데도 다윗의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러죠. 다윗이 겸손해요. 어떻게 겸손했냐? 다윗은 왕이 되고, 그리고 다윗의 평생의 소원 뭐였죠? 성전 건축이었잖아요. 그죠? 성전 건축. 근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건축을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그 소원을 아뢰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면 나는 너를 통해서 성전을 받지 않겠다. 그런데도 다윗이 뭐라고요? 거기에 겸손하게 순종합니다. 그리고 만나를 거두러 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던 것 같이 다윗은 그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내 몫이 아니지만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료를, 물자를 저축하는 것은 자신의 몫인 줄로 알아서 그 열심히 성전 건축에 대해서 필요한 물자를 준비해 놨죠. 이게 다윗의 겸손이죠. 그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다윗 언약을 통해서 다윗 자신뿐만 아니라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셨죠. 자, 그 중에 몇 절을 보도록 합니다.
132편 가셔서 6절에 보시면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이 말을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 사무엘상 17장에 가시면요. 이 에브라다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라다 사람 이새라는 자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사무엘상 7장 1절에 가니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이 곳에 집에 옮겨놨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자, 다윗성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리고 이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겨옵니다. 하나님의 법궤. 그래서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다라는 것은 이 에브라다의 출신이었던 이 다윗의 말을 얘기하죠. 그 나무밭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기럇 여아림의 사람 집으로 옮겨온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법궤를 다윗이 옮겨온 거죠. 그 법궤가 언제까지요? 솔로몬 성전이 건축될 때까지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정확하게 찾아가면 사무엘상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무엘상 7장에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그래서 다윗성으로 법궤가 이동할 때까지 이 아비나답의 집에서 거하게 되는 거죠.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이 시편에서 인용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8절에 오면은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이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어디로요? 여호와의 영원한 법궤가 있어야 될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지성소 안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과정이 있기까지 다윗의 순종, 다윗의 겸손함이 함께했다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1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가깝게는 솔로몬을 얘기하는 거고요. 다윗을 통해서 오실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새의 줄기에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이런 다윗의 언약이 결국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16절이에요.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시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할렐루야. 구원의 옷. 그 구원의 옷이 뭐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죠. 그리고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 왜요? 구원받았으니까. 그리고 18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의 옷을 입히고, 자, 구원의 옷과 수치의 옷이 대비되고 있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원수에게는 수치의 옷을 입히고 그 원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옷을 입히고 왕관을 빛나게 하겠다. 구속받은 그 은총, 그 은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겸손함이 오늘 우리의 겸손함, 다윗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이 우리를 향한 언약, 그 언약의 꽃이 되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모여서 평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